그 왕호가 그리고 또 방송을 어디서 할지 플랫폼에 대해서 되게 생각하고 있대요. 수비요? 아니 근데 여기저기 거기서도 생각 원래 치지직에서 했었으니까. 삼팝이요? 아니 근데 이제 그래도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근데 이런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. 내가 팝이어가지고 <laughs> 간절하긴 하다. 왕호야 못 나가! <laughs> 미안하게 됐다. 너 그냥 치지직 가라 그냥. 못 나가 못 나가. 아니 진짜 이 새끼 병이 존나 심한 게 아니야. 안 그래도 거기 우리 여행 단톡에다가 아니 얘 롤 했던데? 아니 나는 진짜 병신인 것 같아. 아니 어떻게 지금 아무튼 지금 이제 롤 이제 그만뒀잖아요. 이제 끝났잖아. 자기 이제 좀 나중에 다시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쉬잖아. 너 좀 쉬어. 이거 왜 솔랭하고 있어? 이거 병신이잖아. <laughs> 아니 솔랭 지금 두 판 한 게 말이 안 되나? 너 그냥 일단 접어 롤을 잠시 동안. 근데 할 게 없긴 하대요. 뭐 아무 얘들 뭐 여자친구라도 있으면은 또 이렇게 놀러 가던가 그럴 텐데 뭐. 아니 너가 좋아하는 거기 뭐 일본을 간다던가 좀 그렇게 살아. 롤 여기서 나가! 협곡에서 좀 그만 나가.